물 준 지 오늘 일주일 되었는데 거실에 난방이 들어와서 많이 건조한가 봐요. 그리고 가습기도 안 틀어주고 그냥 이렇게 키우니까 그냥 이 수태가 엄청 빨리 마르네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 꽃이 피면은 물을 또 더 자주 주게 됩니다. 그래야 얘들도 수분을 많이 흡수하기 때문에 물을 더 자주 주고, 오히려 여름에는 과습인데 겨울에는 거실에 과습 습도가 없어서 또 너무 건조해서 탈수 올까봐 잘 관리를 해야겠어요. 여기 이렇게 해서 담궈 놓고 푹 주는데 꽃이 이렇게 예쁘게 펴서 항상 호접란 키우면은 물 주고 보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겉에는 겉은 바삭바삭 말랐어도 요 속에를 요 가운데 요 수태를 넣어줬기 때문에 요 속에를 손을 이렇게 넣어보면은 그 습도가 있는지 없는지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안에 습기가 있을 때 주면은 과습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걸 항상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주시고 그러면은 과습으로 보내는 일이 없겠죠. 이렇게 바깥으로 나온 뿌리들도 물을 좀 이렇게 주면은 이렇게 이 아이를 보시면은 이렇게 소리 이렇게 다 말라고 여기는 이렇게 들으면은 들릴 정도로 이렇게 말랐어요. 이렇게 요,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있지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요 속이 말랐다 할 때 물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날짜를 정해 놓더라도 혹시 더 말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물이 습도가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겉에만 보고 이 겉에만 보고 물을 주면 안 돼요. 이렇게 겉에는 말랐지만 속에는 아직 습도가, 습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관리를 못하면 겉에 말랐다고 물을 주게 되면은 여기에 과습할 확률이 많아진답니다. 이렇게 물을 주고, 물 위에 젖었다고 또 금방 빼면은 속에 흡수를 다 안 했어요. 이 속에는 지금 요, 요 가에는 난석으로 해놔서 난석도 충분히 물을 좀 흡수하게 이렇게 담가 놓고 있으면은 물이 여기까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있죠. 그러면 충분히 난석도 물을 먹고, 그런 다음에 좀 있다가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물을 주면서 이렇게 빼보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저는 물을 주고 있어요. 항상 배수는 이렇게 잘 됩니다. 그러면 물이 쭉 빠지면 이렇게 떠올랐던 게 밑으로 이렇게 물을 주면 이렇게 떠오르겠죠. 그러다가 쭉 들으면 이렇게 쭉 빠지게 이렇게 줍니다. 요 만천홍, 만천홍도 여기 꽃대 여기 중부에서 원래는 잎이 나와야 되는데 잎이 안 나오고, 중부에서 처음에 사올 때도 삼 년 전에도 요 꽃대가 요 중부에서 나온 거를 샀어요. 그래갖고 왔는데, 그래서 보고 작년에도 꽃대가 딴 데서 나오겠지 하고 이제 기다렸는데 잎이 다른 데서 이렇게 새 촉이 나와야 되는데 새 촉이 안 나오고, 작년에도 이 중부에서 꽃대가 나오고, 근데 올해도 또 여기서 또 나왔어요. 요 아이도 참 신기한 아이예요. 요 아이는 만 천 원. 이렇게 꽃대가 이제 피, 꽃이 피기 시작하지요. 요 꽃이 참 오래가는 아이랍니다. 만 천 원. 네. 여기 있고, 또 여기도, 여기도 만 천 원. 이 아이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나와서 이제 꽃을 곧 피워주겠죠? 이 아이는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말랐어도 이 속을 이렇게 만져보면 아직 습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물을 주지 말아야 돼요. 겉에 말랐다고 물을 주면 속에서 뿌리는 녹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담가 놓고 물을 이렇게 한참 주면 푹 스민 다음에, 다른 집은 가습기도 틀어주고 뭐 막 그러는데 애기들 손주들 보고 뭐 그럴 때는 가습기도 쓰고 그랬는데 요새는 화초를 또 많이 키우니까 그렇게 우리 살기는 별로 그렇게 건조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용 안 하고 그냥 있습니다. 우리는 화초 덕을 보는 거지요. 화초 없을 때는 많이 건조해서 목이 아프고 자고 일어나면 그랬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가습기 틀을 일이 없지요. 그래서 안 틀고 사는데 얘네들은 엄청 <laughs> 건조한가 봐요. 그래서 그냥 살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을 좀 푹 주고, 이 아이들 이거 금세 이제 한 피는 게 이렇게 금방 피지는 않죠? 벌써 이게 일주일 넘게 이렇게 이제 피고 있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답니다. 꽃몽오리가. 얘는 선셋.
이 아이는 스트라이프인데 <laughs> 꽃몽오리가 또 얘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저번에 하이포넥스를 줬더니, 그 영양제를 주었더니 이렇게 꽃대가 더 자라나오고 있어요. 지금 저번에 여기 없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송이만 피고 끝날려나 했는데 그 하이포넥스를 주고 나서 이렇게 꽃대가 연장해서 이렇게 더 자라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자라나면서 꽃몽오리를 많이 달겠죠. 그 이제 또 꽃이 피기 시작하면 그 하이포넥스 영양제를 그만 주라고 전문가 또 되시는 분이 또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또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안 줘야 되는구나. 그런데 나는 꽃은 폈는데 이렇게 우리 집이 햇볕이 너무 적게 햇볕을 받고 일조량이 적어서 우리 집은 엘이디 등도 안 켜주고 꽃이 좋아하는 거는 별로 해주는 게 없죠. 따지고 보면 햇빛도 안 주고 엘이디 등도 안 켜주고 가습기도 안 틀어주고 <laughs> 그러고 그냥 이렇게 키우는데도 이렇게 꽃도 피워주고 그러니까 또 고맙죠. 그냥 이렇게 내 방식대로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뭐 또 예쁜 꽃을 자꾸 사들이기도 집이 좁으니까 그렇게 못하고 있는 꽃으로 이렇게 꽃 피워가며 이렇게 본답니다. 이렇게 꽃몽오리가 이렇게 연장해서 나오는 거 보니까 영양제 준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요거 갱끼, 갱끼도 여기 하나만 폈잖아요. 근데 이렇게 꽃대가 저번에 여기서 끝났는데 이렇게 자라서 나오고 있어요. 그런 거 보니까 더 이렇게 자랄 것 같거든요. 이렇게 갱기도 여기 꽃대가 이렇게 연장해서 조금씩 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양제 효과를 조금씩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꽃이 폈어도 한 몇 번 더 줬어요. 두 번 더 주고, 지금 이거는 지금 영양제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맹물입니다. 수돗물 하루 받아서 마루에 그냥 거실에 옆에 놔두니까 온도가 그냥 주변 온도랑 거실 온도 그냥 그 온도대로 그냥 줍니다. 그 물은 수돗물 바로 받아서 주면 너무 차갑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물을 하루쯤 받아놨다가 받아놨다가 이렇게 줍니다. 항상 여름에는 여름에도 받아놨다 주고 항상 받아놨다가 주는 거예요. 받아놨다가 물은 항상 주고 이렇게 하루쯤, 하루 이틀 물을 재워놨다가 줍니다. 이렇게. 꽃 폈을 때 물을 너무 또 말리면 꽃이 오래 못 가요. 꽃이 오래 못 가니까 습도 관리를, 온도, 물 관리를 참 잘해줘야 되는데, 그게 자꾸 이렇게 키우다 보면 경험상으로 하지 뭐 며칠 있다 줘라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설명하기는 이렇게 매일 보면서 내가 이렇게 터득을 하는 거지요. 그래서 처음에 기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가 오늘 물을 줬다 그러면은 그걸 다 기록해 놓고 며칠 만에 물을 줘야 되나 그거를 생각하면서 한 세 번씩만 그렇게 해보면 경험이 되고, 그래서 그게 뭐 여러 개를 갖고 있다 보니까 많지는 않지만 뭐 하루 걸러 물 주는 것 같아요. 그게 물 주는 날짜가 같지가 않으니까 오늘 어, 며칠 전에 물 줬는데 물 또 주냐 이런 식으로 우리 아저씨가 <laughs> 그런 식으로 말을 한답니다. 예, 꽃 기르는 것도 노동이에요. 즐거워서 하는 일이죠.
이렇게 해서 좀 담가 놓고, 그 꽃잎에 또 이렇게 먼지가 혹시나 또 많이 앉아 있으면 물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닦아 주시기도 하고, 그렇게 뭐 크게 해주는 거 없고 이렇게 때 맞춰서 물만 관리 잘 해주면 때에 따라 꽃대도 이렇게 내주고 꽃도 펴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 집 꽃 관리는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맨날 물 주고 이뻐해서 매일 봐주고 이렇게 꽃이 펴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만천홍, 만천홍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다음 주에는 예쁜 꽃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